자, 이 시간에는 병화 2022년 임인년 신수를 할까 합니다. 그러니까 병화가 임인년에는 길흉화복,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된다. 또 좋은 일 나쁜 일에 대해서 이렇게 좀 설명을 할까 합니다. 그럼 병화가 1년 운수를 하는 것은 이렇게 일주를 2주로 하잖아요. 그런데 이 기본 틀이 있어야 됩니다. 기본 틀이. 그러니까 일지로 2주 하는 것은 그렇게 큰 신뢰성이 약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사주는 월간, 그러니까 월에 가장 세력이 세기 때문에 월의 기준에서 1년 운을 평가하는 것이 또 제일 옳고, 또 대운에서 대운을 보는 것도 사주도 보는 것도 전부 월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사주는 제일 적중률이나 확중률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월을 기준으로 하거든요. 그러면은 월이 만약에 1월달 인묘월에 태어났다. 인묘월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병화가 이것도 뭐 갑을목과 마찬가지로 신강하잖아요. 목생화해서 신왕하다 볼 수 있죠. 인수가 많은 때 병화가 태어났기 때문에 생지에 태어났다 볼 수가 있거든요. 병화가. 그러니까 포태양생법 따지면은 생욕, 생지에 태어났다. 그렇기 때문에 생지에 태어났다는 힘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태양은 목생화 해주기 때문에 1, 2월에 병화가 태어났다는 힘이 있다는 얘기예요. 왜 힘이 있기 때문에 신강사주로 분류가 됩니다. 물론 많은 학자들이 일지 기준도 하지만은 제가 기본하는 것은 월지 기준이다, 이렇게 보고 거기에 이렇게 기준점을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임인년에 천간이 병화를 볼 때는 이게 이제 편관이에요. 편관이라면은 정관하고 다르게, 예? 정관은 이렇게 행정이라든지 고지식한 공무원이라든지 또 이렇게 힘이 있으면 권력도 이야기를 하는데, 임수의 짝은 임수의 상대 역할이죠. 그것은 편관을 얘기하는데 임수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병화가 임수가 있으면 선이 굵고 또 배짱이 좋고 또 이렇게 그 사회적인 역할이나 이런 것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병화가 1, 2월에 태어나서 임수가 있다. 그러면 상당히 고급진 사주입니다. 특히 사회의 권력 부분, 그러니까 요새 정치, 경제, 문화 이쪽에서도 전부 실세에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임인년에 총평을 한다면은 천간에 임수가 떠 있기 때문에 전반에, 병화가 전반에는 상당히 유명해지고 또 그 직장생활 하는 사람은 상당히 실세에 그러니까 승진한다든지 굉장히 좋은 위치를 얻을 수가 있고 또 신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은 조금 전체적으로 봐야 되겠지만은 내가 주도적인 역할을 한다. 또 그 다음에 사업하는 사람은 또 이런 대인관계, 모든 사람과 관계된 일을 많이 한다. 그러나 병화가 1, 2월에 신강한데 인이 또 있다 이거예요. 연지에 임인, 연지에 인이 또 있기 때문에 이 목이 지나치게 많아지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또 인목이 원국에 인묘월에는 인이 또 들어오면은 지나치게 심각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관이 떴기 때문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다가 점점 주도권을 잃게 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1년 총평을 할 때 인목이 임인년은 처음은 좋대 나중에 흉하다 이렇게 보면 맞습니다. 특히 1, 2월 달생, 병화가 1, 2월 달생은 전길 후흉, 그러니까 전반은 좋고 후에는 나쁘다. 특히 뭐 정치를 한다든지 공직자를 한다든지 뭐 이게 사회적인 주도를 한다는 사람 특히 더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작년에 기운이 또 지금까지 초반까지 밀려 들어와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중요한 자리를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실패하는 경우가 많고, 또 사회적인 직업, 그러니까 정치, 경제, 문화, 또 기자, PD 이런 쪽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내년 초반은 좋은데 굉장히 후반 쪽으로 이렇게 판단을 잘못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좋은 초반에 기회가 없더라도 많이 조심해서 심사숙고해가지고 자리를 자기의 갈 길을 정해야 되지 않을까. 대체적으로 내년 1, 2월 달 병화는 내년 전길 후흉이다. 후반으로 갈수록 좋은 일 별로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3월달 진월이 되죠. 진월달의 병화는 이게 식신상관이잖아요. 식신상관은 좀 자유스럽고 내가 진취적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3월달에는 식신상관이 많아서 내가 발산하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병화가 약해졌거든요. 이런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또 임인, 예? 이게 천간의 임수가 편관이 뜬 것은 명예도 있고 또 허물도 두 가지 같이 따라지지만 결과적으로 인목이 따로 있기 때문에 조금 구설이나 허물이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월에 임인년은 진월의 병화가 임인년은 상당히 좋은 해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아이디어라든지 또 내가 생각했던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이 처음에는 어려운 듯 했으나 결과적으로 큰 결실을 이룰 수가 있다. 그리고 사업자도 또 진취적이고 새로운 투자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성공할 가능성이 많고, 창업을 해도 내년에는 사업가들이 자영업이나 이런 거 사업가 창업에도 좋고, 또 길게 지난 몇 년간 고뇌했고 또 힘들었던 그런 사람들도 운이 활짝 개는 그런 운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화가 3월달 태어난 사람은 2022년 임인년은 굉장히 좋은 해다. 그러니까 주저하시지 마시고 적극적인 행보를 하시면 좋은 일이 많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사오미 그러죠. 사오미는 이게 병화가 가장 왕성할 때 임인에서 탄생했다고 한다면 태양이 1월달에 탄생하잖아요. 1월달부터 태양이 입춘부터 태양이 다시 돌았다고 하니까 그러면 4, 5미에는 왕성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불에 댈 정도로 강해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태양은 여름에 제일 덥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4, 5미에 여름에 더운 거에 따져서 굉장히 활활 탈 때 이 병화가 아주 땅도 마르고 하늘도 높고 높은데 태양은 쨍쨍 쬐서 모든 것을 타게 할 수 있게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병화가 4, 5미 생입니다. 이런 때는 어떻게 되느냐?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게 상대성, 병화의 상대적인 임수가 천간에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데, 이게 인이 다시 그 열렬하고 또 모든 것을 태워버릴 것 같은 그 태양의 나무를 또 그냥 장작더미를 집어넣는다는 얘기죠. 그렇다면은 더 군다. 만약에 병화가 사오미에 태어나는데 임인년이다. 그러면 공직에 있는 자는 굉장히 공직에 처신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직자는 직장에 쫓겨날 수도 있고 또 구설이나 시비에 굉장히 얽힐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공직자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업자는 이럴 때는 뭐 길게 투자하는 건 괜찮겠지만 작은 금방 뭐 이익이 된다고 하는 것은 아주 포기해야 됩니다. 다만 사주에 금수가 있을 적에는 좀 덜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병화가 2022년 임인년에 사오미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좋은 일 별로 없다. 그러니까 굉장히 몸을 사리고 겸손하고 또 이렇게 적극적인 전투형으로 생각을 가지면은 크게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학업자도 학교는 들어갔는데 학교가 나한테 불만스러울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이런 때는 뭐 이렇게 공부 위주로든지 학생들은 미래를 위해서 공부하고 준비해 놓은 것이 좋지, 당장에 여러 가지 경제난이라든지 또 친구와 불화라든지 또 무슨 사고라든지 교통사고 이런 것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것이 병화가 사오미 생을 사오미 월에 기준이 됩니다. 병화 사오미의 임인년은 많이 좀 조심해야 되는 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관재, 구설, 특히 뭐 교통사고 이런 것도 많이 조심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신유월입니다. 병화가 신유월에 7, 8월에 태어났어요. 근데 임인년이야. 근데 병화가 신유월에는 금이 많아서 재격이기 때문에 재가 많아서 신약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억부법에 의해서 병화는 종격이 아니고는 이 병화를 신유월에는 보완을 해줘야 됩니다. 천간에 임수가 뜬 것도 병화의 짝이 되기 때문에 공직에서 일은 많이 하고 또 추진한 일은 많이 있어도 결과적으로 다 이루어질 수가 있다. 그리고 사업하는 사람들도 재격이기 때문에 천간에 임수가 있으니까 대인관계라든지 그런 분주다사하다는 것은 돈이 생길 수 있는 내가 활동적인 영역으로 바뀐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밑에 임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편안하게 그리고 안정된 생각, 정리된 생각으로 금전운으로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좀 내가 안정된 삶을 이룰 수 있는 저희가 되고, 또 신유월에 태어난 여자분들은 임수가 떴기 때문에 또 직장에서 내가 실력을 인정받을 수가 있고, 또 귀인이 나온다. 귀한 신랑감이 좋은 사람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좋게 처음에는 마음에 안 들었을지 몰라도 결과적으로는 신분이 고급스러운 귀인이 나오는 아주 연애하기 좋은 그런 사람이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결혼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 될 수 있다. 신유월에 태어나는 여자분들도 해당입니다. 또 신유월에 사업하는 사람, 재국인데 임인년에 목생화가 들었어요. 천간에 임수가 떴기 때문에 이런 자영업이라든지 사업하는 사람들 많이 좋다. 공익사업하는 사람일수록 더 유리하다. 특히 정치, 경제, 문화에서 사회 공익에 힘쓰는 사람들은 대박을 칠 수 있는 그런 좋은 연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술월. 술월은 이게 식신상관에 대해서 병화가 제일 싫어하는 것이 이 토가 광명을 흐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토가 토의 천적이라고 볼 수 있죠. 토는 이 수가 많을 때 수의 견제용으로 쓰지, 토는 이 병화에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목이 아니고 또 금도 아니고 이렇게 애매모호한 토기 때문에 또 이렇게 뭐 습토도 아니기 때문에 내 기운을 빼가면서도 이렇게 좀 탁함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내가 공직자에 있는 사람은 직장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스럽게 되고, 다만 내가 뭐 무슨 연예 활동을 한다든지 사회 활동을 한다든지 또 창업을 한다 이런 데는 굉장히 유리할 수 있어도 이렇게 직장 생활은 굉장히 불리한 사람이다. 그러나 만약에 자기가 창업을 하고 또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은 특별한 아이디어로 성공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만약에 여자분 같은 경우는 괜찮은 남자, 괜찮은 대상을 만났어도 내가 속으로는 가까이 접근이 안 되는 그런 일을 겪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것이 술월의 병화일주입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남자들은 씩씩하게 세상 일을 추진하는데 그렇게 나쁜 일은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자월을 볼까요? 해자월은 병화가 해자월에 태어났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좀 취약하다, 좀 약하다, 관격이다. 그래서 조심성이 많고 일처리 정확하고 또 뭐 이제 해자월에 병화가 있으니까 열렬한 태양보다는 따사로운 태양이기 때문에 인품도 좋고 성품도 좋고 자기 관리도 굉장히 좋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임인년을 만났기 때문에 천간의 임수가 좀 내가 감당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으나 병화는 기본적으로 임수가 떠 있다고 한다면은 기본적으로 신분이 고급스럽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년에, 초반에, 전반에 임수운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직장생활에 일이 많고 대인관계도 피곤할 수가 있고 또 업무가 많을 수가 있습니다. 직장생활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후반에 인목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가 초반에 이렇게 판단했고 또 추진했던 일이 결과적으로 결과가 아주 좋을 수 있다. 그러니까 명예와 돈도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사업하는 사람들도 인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처음에 투자했다든지 과거에 내가 뭐 하려고 결정했던 일을 추진을 하면은 결과가 아주 좋은 이런 운이 해자월에 태어난 병화입니다. 그러니까 병화는 해자, 신유 해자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다 금년에 상당히 좋은 일이죠. 대운까지 좀 아주 대박이 터질 수도 있고 대부분 공직자나 또 사회활동가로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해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축월을 볼까요? 축월은 섣달, 제일 추울 때죠. 그러니까 병화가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태양이거든요. 그러니까 겨울에 제일 필요한 것이 태양인데 자기 자신이 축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쪽으로 소모당하고 있다. 그러니까 설기당하고 있다. 그러니까 기운이 다 빠져나가고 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북토도전 억부법에 그 부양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부양이 가장 좋은 것은 이게 갑목이 되는 거거든요. 갑목. 을목은 좀 미약하고, 그래서 사주에 갑목이 있다면은 아주 인품과 실력과 또 사람 됨됨이가 아주 바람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주는 뭐 어떤 직업, 세상을 대표할 수 있는 뭐 공익의 공무원도 맡고 공익의 사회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치가들도 많이 나오고 기자도 많이 나오는데, 만약에 천간에 갑목이 있고 금년 내년에 2022년 임목이 있는 것은 아주 이 사주로서는 최고의 아주 기운이 되지 않을까. 천간에 임수가 떴다는 것은 초반에 정치적이나 직업적이나 갈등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선택을 처음에는 어렵게 했으나 결과적으로 굉장히 좋게 볼 수가 있고, 이게 축은 또 아이디어도 되고 또 제가 이게 신금이 감춰져 있기 때문에 경제 능력도 상당히 좋아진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인이 목생을 해주기 때문에 축월대도 병화로서는 아주 좋은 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화의 1년 평가를 한다고 한다면은 사오미 1, 2월에 태어난 사람은 상당히 어렵고 또 뭐 풀리지 않는 실타래 같음 이렇게 보는데, 그 나머지 달에는 상당히 좋고 경제적이나 지위나 신분 상승이 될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